이제 여섯 번째로 흔하게 나왔던 거절 사유를 살펴보겠습니다. 우리 기업들이 받은 오해 중 또 상당수가 상표명이 영어로 번역했을 때 무슨 뜻이냐고 묻는 내용이었는데요. 변호사님, 어떤 경우에 특별히 유의해야 하나요?
한글로 그 상표가 돼 있거나 아니면은 한글을 transliteration을 하셔가지고 영어로 하셨을 때는 꼭 그 translation을 집어넣어야지 등록이 가능하거든요. 이런 경우에는 미리 출원하실 때 예상을 하셔가지고 그 translation 집어넣으면은 거절 나온 찬스는 줄이는 거죠.
네, 그렇군요. 그럼 아무 뜻이 없는 고유명사일 때는요?
그럴 경우에는 아무 뜻이 없다고 설명을 해서 출원하시면 됩니다.
네, <laughs> 잘 알겠습니다. 앞에서 설명해 주신 내용에 따르면 우리 기업이 출원한 상표가 미국에서 먼저 출원되거나 등록된 상표와 번역했을 때 의미가 같을 경우에는 발음과 철자가 다르더라도 유사성 거절을 받을 수 있다고 하셨는데요. 아무래도 상표 심사관이 영어가 아닌 언어까지 능통할 수는 없으니까 이렇게 직접 물어 확인을 하나 보네요.
네, 그렇습니다.